자, 퀵뷰를 드리고 싶은데 이기는 분이 없기 때문에 퀵뷰를 못 드리고 있는 방송. 내가 잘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못 이겨. 심각한데 이분. 0승 9패 일부러 저런 거겠지? 자, 함께하는 티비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자, 이티를 이겨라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 5판 정도 한 것 같은데 한 분도 저를 이기신 적이 없어요. 자, 패매로 러브레터 보냈었는데, 오케이. 어쩌라고. 자, 저 페북 메시지 안 봐요, 여러분들. 저는 페북을 좋아요만 눌러요. 예. 자, 저랑 페북 친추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는 좋아요밖에 안 누릅니다, 여러분들. 저 뭐, 저한테 메시지 보내고 뭐, 아, 답장 해주셨어? 그래? 게이드. 네, 답장 해줬단 말이야? 한 달 뒤에 해줬나? 예. 한 뭐 몇 주 뒤에 해줬겠죠, 제가. 지금도 밀린 게 한 수십 개인데, <laughs> 답장 안 하고 있죠. 예, 여러분 제발 메시지 보내지 마세요. 예. 예, 답장 안 합니다. 아, 금방 해주셨어? 특별한데, 이분? 자, 금방 해줄 수가 없는데, 이거. 자, 일단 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게이드. 자, 이 심시티 어떤 거였지? 얘들아. 심시티가 이거였나? 여기다 이 포지, 그 다음 여기 이렇게 게이트였나? 그랬던 것 같아. 자, 오, 빠르링, 빠링. 자, 빠링, 빠링인데, 빠링, 빠링, 나도 한번 잘 빠링. 자, 그렇죠. 일단 뭐, 상대방 필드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probe도 또 이렇게 짜증나게 할 수 있거든요. 짜증나게. 벌링벌링 나도 한번 잘 들어보자. 허! 자, 짜증나죠, 이거? 자, 상대방 들어왔고요. 자, 여기도 게이트 지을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뭐야. 자, 일단 뭐, probe가 죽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드론이 싸는 거 뭐예요, 이러시는데, 드론이 뭘 쌉니까, 여러분들? 드론이 뭘 싸죠? 예. 소변 보겠죠, 뭐. 걔네도 뭐 동물 아니야? 저그가 내가 알기로 무슨 동물 같은 거, 뭐 토끼 뭐 이런 거가 진화해서 저렇게 됐다라는 건데, 뭐, 그 저그 감염된 그런 거 받아가지고 저렇게 됐다고 들었는데, 아닌가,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 스토리를 잘 몰라가지고, 내가 알기로 그렇거든. 그냥 동물인데, 저렇게 그거 맞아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저렇게 변형되는 거라고 나 알고 있어. 그렇지.
자, 아밀라아제야. 저글링이 토끼라고? 아니야. 드론이 토끼로 알고 있는데 나는. 드론이 토끼인 걸로 알아요. 예. 드론이 토끼고, 뭐, 히드라 뭐, 뱀 새끼겠지, 뭐. 자, 일단 바로 딱 찍어주도록 하면서. 앞마당 심시티 오지죠, 여러분들. 어디서 봤어. 어디서 본지 몰라도 이거 좀 좋아. 예, 좀 쓸만하죠, 여러분들. 3번, 4번 해놓고, 자, probe 돌아갑니다. 아직까지 뭐 공격적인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좀 약간 사려야 되긴 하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들어오는 공격. 자, 그것만 막으면 됩니다. 이거 심시티가 아닌가? 이거 옆에 짓고 여기다 막는 건가? 나 기억을 잘 못해요. 이거 좀 안 좋은 심시티 같은데, 지금 보니까. 여기 본진 쑥 들어올 수 있는 위치잖아. 존나 안 좋은데? 네, 몰라, 그냥 해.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헤이! 아, 외계 생물체를 바탕으로 진화를 한 거야? 그러니까 외계에 있는 토끼. 그거 말하는 거 아닌가? 선생님, 이거 좀 센데? 지금 난리 났는데, 지금 이분? 왜 이러지, 이거? 지금 뭐 저글링 움직임 난리 났죠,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뭐 hatchery 있는 거 아니야? 아까 내가 했던 그대로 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네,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해. 아니네. 차, 나같진 않군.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이런 슈발. 미친. 자, 저분이 존나 많네요. 막아줍니다, 여러분.
I long for combat.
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아!
She house.
아, 올인이야. 아. 근데 올인인가? 올인인 듯 올인 아닌 올인 같은 올인 같은 너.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올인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막으면 끝이에요. 올인 빌드는 저한테 웬만히 안 쓰시는 게 좋아요. 뭐 못하는 사람도 아니고 저 그냥 눈치만 채면은 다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본진에 캐논을 좀 지어줄 타이밍이죠. 야, 방풀이네. <laughs> 방송 보고 계시네. 좋아, 좋아. 뭐, probe 가는 데마다 다 있는 거 보니까, 방풀이고. 자, 좋아요. 저런 자세 좋고, 저런 자세를 하는데도 이제 못 이기시면은 창피한 거를 느껴야죠. 저는 굉장히 많네요, 이거. 상상 초월인데, 이거. 자.
히드라인가 뮤탈인가 생각을 해봐야죠. 뮤탈이면은 그냥 막으면 되는 거고, 히드라면은 막으면 되는 겁니다. 뭐 어려운 거 없죠, 여러분들. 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헤이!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고요. 일단 그러면서 일단 중요한 거는 상대방 일단 전략적 승부라는 거를 다 알아차렸고, 뭐 이득을 본 게 없기 때문에 상대방이 좋은 게 하나도 없죠. 근데 이대로만 흘러가면은 당연히 저희 승리입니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그런 거고, 아, 네, 이번 분도 네, 약간은 좀 아쉽네요. 예, 전략 승부를 하려면은 애초부터 좀 약간은 그런 게 아닌 척을 좀 해줘야 되는데 연기를 굉장히 못하셨어. 이분은 연기를 좀 못하셨고, 연기를 못하신 만큼 일단 뭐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 overlord 잡아볼게요. 근데 뭐 corsair 상대방이 mutalisk든 아니든 근데 뭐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네, corsair를 뽑아서 상대방을 잡아보도록 하고요. 자, templar tech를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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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블링 블링. 히드라네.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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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아 힘들아 히드라 히드라면 라면 뽑기 라면 라면 먹고 싶다. 라면 먹고 갈래. 아니 병신아, 나 라면 안 좋아하거든. 자, 너 나 미쳤나봐. 미친 거니 사랑할 땐 언제고, 미친 거니 이제 와서 딴소리야. 자, 아마다 캐논만 지어줘요. 안 뚫리면 이깁니다, 여러분. 아마다 무한 캐논. 예. 자, 캐논을 무리 없이 지어주고 상대방이 3 hatchery고 뭐 다른 쪽에 멀티가 있으면은 제가 이거를 캐논을 막 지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아무것도 없다면은 캐논을 이렇게 막 지으면서 이제 상대방 괴롭혀줄 움직임만 보여주면 됩니다. 자, 어디가 자꾸. 그리고 high templar.
Require more Vespene gas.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자, 그냥 어택 찍어요. 신나게 놀아봐요. 자, 저글링 죽어나가시는데 니마. 저글링 죽어나가는데요. 빼셔야 됩니다, 저글링. 그렇죠. 자, 지금 저글링을 놔뒀다가 힘드시기 때문에. 자, 3번, 4번, 3번, 4번. 자, 그리고 게이트를 늘려주고요. 이게 상대방이 무슨 움직임인지 모르겠는데 뭐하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다크로 한번 보고, 자, templar만 뽑고. 러커인가? 뭔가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drop이라든지. 뭔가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뭔가 하고 있는데, 뭔가, 글쎄, 갈등하고 있나? 생각하고 있나? 일단 캐리어 뭐 이 정도 지어놓으면 되죠, 여러분들. 충분히 수비됐고, 세네가 멀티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없어요. 예. 글쎄, 이거 그냥 공격 가면 끝나는데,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다른 움직임 보여줄 게 없어요. 자, 짜자짜자짜자, 뿌르뿌르뿌르뿌르뿌르뿌르. 4, 5, 6, 3, 3, 4. 오, 많은데? 많다, 많다, 많다. 이제 storm 업그레이드 했나? 했네. 자, mana 업그레이드 돌려주고. 자, 상대방이 옵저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옵저버 뽑아주고. 근데 제가 무리해서 갈 필요가 없다고 했어요. 아, 멀티 막으려고 오시네. 아. 괜찮습니다. 어제 발업될 때까지 뭐 안 나갈 거고, 게이트 늘리고 있기 때문에 멀티 늦게 가져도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이분께서 병력 저만큼 뽑아서 뭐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한다면은 이 corsair랑 같이 들어가는 이 병력을 사실 막기 힘들거든요. 예. 어떤 생각일지. 자, 1번. 공업 되면서 이제 발업이 될 텐데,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해가지고. 뭐야, 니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Upgrade complete.
자, 가볼게요. 자, 여기서 뭐 안 끝나시면 안 끝나시는 거고, 끝나시면 끝나시는 거고, 어쩔 수 없죠. 자, 한번 막아보는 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상병력이 있기 때문에 사실 corsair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지상병력을 막을 수 있느냐인데. 오, 좋아요. 아, 나 templar 점사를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자, 멀티 가져가면서 이제. 자, 이게 무리할 필요 없고요. 그냥 뚫을 수 있으면 뚫고, 자, 아니면 아닌 건데. 자, corsair는 들어가서 overlord 한번 찢어주고, 자, 들어갑니다.
자, storm. 뭐죠? 이거 저글링 안 때리죠? 아. 자, overlord 없고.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lurker. Overlord 어디 갔어? 없어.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어. 그냥 이거는 뭐 게임 끝났기 때문에 뭐 말씀드릴 것도 없고. 아, overlord drop 하셨는데 드사 drop 병력이 없네요. 예. 아, GGG. 네, GG. 아, 아쉽네요. 애청자분 열심히 하셨는데, 아, 아쉬워. 아, 지고 싶다. 아, 너무 이기네. 아, 어우, 지겨.